블럭으로 와, 못 만드는 게 없는 것 같아요. 저는 저희 아이 키울 때 블럭으로 몇 가지 블럭 아이템만 가지고 저희 아들이 그거를 붙였다 뗐다 붙였다 뗐다 하면서 아이를 키웠던 기억이 나는데, 여기 지금 와보니까요, 블럭으로 배도 만들고 성도 만들고 어, 이렇게 성은 만들었던 것 같고 블럭의 크기, 종류 이런 것들이 굉장히 다양하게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새도 만들 수 있고요. 어, 이렇게 예쁜 것들을 너무 많이 만들 수 있어서 아이들이 정서적으로 꿈과 희망을 키울 수 있다는 말 거짓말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블럭이 예쁘게 세팅이 돼서 이걸 가지고 아이들이 하루 종일 신나게 놀아도요, 요 아이들 자체에서도 너무 행복함이 있을 것 같고, 요즘은 조금 이제 사회적 거리 때문에 들어오시지는 못하겠지만 개장이 됐다는 거 안내를 좀 해드릴 테니까 그냥 아이 데리고 뭐 할까 집에서 계시지 마시고 이렇게 여기 P3 마크원에 이렇게 오셔서 아이들의 정서를 좀 키워주시기도 하시고요. 같이 어느 데 보니까 여기 아빠랑 같이 이렇게 블럭을 만드는 가족이 보입니다. 이렇게 아이들한테 예쁜 블럭을 만들어서 자기의 손 재능과 손기술을 많이 좀 키워주시고, 제가 아쉬웠던 부분이 아이들 데리고 이런 좋은 곳이 많이 없었어요. 저 아이 키울 때는 그런 데가 있는데 여기 주변에 많이 있어요. 그래서 세종시에 명소가 많이 있으니까 그 중에 한 곳인 여기 브릭라이브도 한번 와보시고요. 여기 블럭 색깔별로 다양한 모양, 크기, 다양한 아이템들로 정서를 키워서 멋진 블럭을 좀 만들어 보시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하고요. 각종 존마다 포토존이 예쁘게 세팅이 돼 있어요. 그래서 그 포토존에 아이들한테 사진도 찍어주고 나 다음에 내가 이런 데도 데리고 갔어 왔다는 많은 그림도 좀 보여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연찮게 이렇게 좋은 곳 아이들한테 제가 이렇게 영상으로 안내를 해드릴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곳에 좀 다녀왔고요. 꿈 아이들한테 오월에 특히 연휴가 많은 날 그때 한번 이곳을 눈여겨보시고요. 예약하시고 미리미리 오셔서 같이 좋은, 기, 좋은 희망을 가지고 지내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지금 작품명이 아테나의 부엉이랍니다. 저는 몰랐는데요. 이렇게 보시면 이거 관람하는 방법이 이렇게 사천사백삼십육 개의 블럭과 만든 사람이 한 명, 그 다음에 여기 사십이 시간에 걸쳐서 이렇게 작품을 만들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멋진 작품들 보면서 아이들도 창작 활동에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여기는 신화 속의 괴물들이 봉인되어 있던 판도라의 상자, 어떤 바보 같은 인간이 열어버렸다. 부엉. 하지만 불행 중 다행으로 괴물을 퇴치할 수 있어 무기들도 함께 나와 부엉. 영혼의 맑은 자리면 이 세계를 구할 수 있을지 몰라 부엉. 와, 아이들한테 되게 정서적으로 이런 멋진 동네에서 부엉이가 세계를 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이런 상상의 날개를 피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월 달에 가정의 달 휴일도 많습니다. 이쪽으로 한번 조금 사회적 거리가 둔화됐으니까 이쪽으로 한번 놀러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전시관을 이렇게 천천히 관람하라는 허락을 받았어요. 그래서 천천히 좋은 작품 있고 즐거운 거 있으면 같이 안내를 더 해드리겠습니다. 이게 판도라의 상자를 열은 거네요. 와, 열여섯 시간에 거쳐서 이 작품을 완성을 했는데 판도라의 상자가 열렸습니다. 어떠한 현상이 있을지 저도 한번 궁금해지는데요. 구경 좀 더 해보겠습니다. 지금 전시관이 여러 군데로 나뉘어져 있어요. 그러면서 이야기와 스토리가 다 있는데요. 여기는 지금 포세이돈의 삼지창, 넵투누스의 삼지창이라고 하는데 바다의 신 포세이돈, 어, 나 이분 얘기 들은 것 같아요. 책에서 본 것 같은데 이러한 얘기들이 들어와 있으면서 이거를 블럭으로, 바다의 신이 가진 모든 힘 여기에 깃들다 하면서 블럭으로 이걸 만들었다는데 와, 신기합니다. 너무너무 신기하고 음악과 같이 여러 가지 작품들을 구경할 수 있어서 되게 특이하고 재밌고 아, 저는 저희 조카들 이번에 빨리 내려오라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여기 브릭라인스도 구경도 시켜주고 지혜의 숲도 데리고 다니면서 저희 조카들한테 꿈과 희망을 키워주고 싶은 마음이 굉장히 많이 들었습니다. 관 하나하나를 지나갈 때 이 삼십여 종의 작-, 작품의 줄거리와 테마, 그 다음에 아이들의 꿈과 정서를 어우를 수 있는 모든 작품들이 요 안에 들어가 있고요. 군데군데 강아지 작품도 되게 멋있게 나오고요. 한번 구경 오세요. 제가 다 보내드리기에는 여기 관람하는데 너무 불편할 것 같고 모르는 내용과 재밌는 얘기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여기 한번 오셔가지고 오월에 아이들과 즐거운 시간을 만끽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시관을 제가 하나씩 하나씩 살펴보면서 아, 블록으로 굉장히 멋진 작품들을 구경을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나와서 나아갈 것인가 포기할 것인가, 선택과 용기는 당신의 몫이다. 아, 요즘에 많은 생각을 하고 있는 찰나에 제가 이 문구가 딱 와닿아서 이렇게 조금 하나 더 찍어드리는데요. 선택과 용기는 당신의 몫이다. 저는 이 몫을 꼭 감수하고 좋은 결과를 만들어내려고 다짐을 하게 되네요. 즐겁고 편안한 시간 되십시오. 예, 제가 오늘 세종시 나성동에 있는 어반 아트리움 마크 원 P 쓰리 건물에 지금 사 층에 지혜의 숲이 있는 거는 제가 좀 안내를 해드렸고요. 이제 제가 사 층을 넘어서 오 층으로 올라왔는데요. 오 층에는 브릭라인스가 있습니다. 여기는 아이들이 정서와 희망과 꿈을 키울 수 있게 블럭이 굉장히 많이 돼 있고요. 저도 여기는 처음 와봤는데 제가 잘 이해를 못하겠어요. 그래서 여기 계신 분한테 한번 여쭤보는데 여기는 전체적으로 어떠한 관이라고 말씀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저희 브릭라이브는 전시관과 체험관으로 두 군데로 나눠져 있습니다. 전시관 같은 경우는 오백오십 평 규모로 영국에서 가지고 오는 브릭 작품들이 삼십여 종 전시가 돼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들이 체험하는 공간도 구성이 돼 있고요.
네.
주제는 고대 그리스 신화고요.
예.
많은 분들이 찾아주시고 방문해 주시는데 모두 만족하시는 작품들이 많이 있으니까 천천히 관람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예전에 개관을 했었던 것 같은데 지금은 다시 이제 휴관을 했다가 다시 개관을 한 건가요?
예, 코로나로 인해서 한 달 정도 휴점을 했었고요. 그리고 다시 이제 소독과 방역을 마치고 다시 한번, 어, 재오픈을 해서 다시 이제 손님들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네, 제가 여기 오 층은 사실은 예전에 지혜의숲까지는 올라가서 이렇게 영상을 촬영을 해봤는데 오 층은 안 와봤던 것 같아요. 근데 아마 이 오 층에 와서 보니까 저희 아이들이 있다면 여기에 와서 이렇게 꿈과 이런 것들, 그 다음에 그리스 신화라고 하는데 아이들한테 많은 정서적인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연히 와서 여기, 여기 이렇게 관계자분한테도 여쭤보고 하는데 여기 전시관도 천천히 관람해 보시고요. 이제 오월에 가정의 달입니다. 가실 데가 없으실 것 같은데 방역 잘 돼 있다 하시니까 세종시에서 마크원으로 한번 놀러 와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